영이 아닌 세복소수 알파, 베타, 감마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기역이 있고 니은이 있는데, 자, 지금 구하라는 것은 알파분의 감마 곱하기 베타분의 알파의, 어, 이거 켤레복소수, 이거 베타분의 알파의 켤레복소수다 이래놨죠. 지금 이런 모양이 좀 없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좀 갖추려면은 이게 보면은 알파분의 감마, 어, 요런 꼴이 비슷한 거를 하려면은 기역에 보게 되면은 기역에서 양변을 알파로 나눠 볼게요. 됐죠? 어, 양변 알파로 나누게 되면은, 나누게 되면은 일 더하기 알파분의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감마, 어, 이런 게 나오죠. 저 여기 해당되는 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오죠. 그죠? 는 영이 되죠. 어, 이렇게 되면은 요거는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알파분의 감마는 자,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놓고, 요거 베타분의 뭐 알파, 어, 알파가 지금 그 분자에 있잖아요. 그래서 니은에다가는 알파를 곱해 볼게요. 양변에 곱하게 되면은 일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감마분의 알파는 영이 되고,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감마분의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여기도 이러한 베타분의 알파에 해당되는 거 이런 게 튀어나오잖아요. 됐습니까? 자, 이 두 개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뭔가 치환을 해야 되겠죠? 자, 뭡니까? 알파분의 베타를 x라 딱 치환하는 거예요. 보이죠? 이런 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알파분의 감마를 y로 치환하는 거야. 대문자 y로. 그러면은 이렇게 되지. 요거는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그 밑에 있는 거는 베타분의 감, 아, 알파니까 이거는 x분의 일 하면 되겠죠. 더하기 요거는 y분의 일로 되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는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좀 정리를 좀 하면은 x, y 이렇게 되면은 통분하면은 x 더하기 y가 되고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이죠 이게. 그죠? 마이너스 일이고 x, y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 일 되잖아. 그러므로 x, y는 일이 되죠. 자, 이거 두 개를 쳐다보고 있으면은 요거랑 요거는 이 두 개는 x제곱, 그 이 차 방정식 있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두 근이 엑스와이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 자, 이런 게 계속 나오죠. 이런 거에 이런 패턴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엑스와이는 이, 어, 이거에 두 근이 되고 서로는 켤레가 되겠죠. 그죠? 어, 서로 켤레, 서로 켤레 복수 되지. 맞습니까? 즉, 즉 무슨 뜻이냐면 x bar를 하게 되면은 y가 되고 이런 식이 되고 뭐 y bar를 하게 되면 x가 되고 이런 식이 된다는 거지. 그죠? 어, 이 뜻입니다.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지금 뭡니까? 자, 이게 자, 알파분의 감마. 알파분의 어, 감마는 여기 y에 해당되죠. 그죠? 어, y에 해당됩니다. y에 해당되고 베타분의 알파. 베타분의 알파는 요거 x분의 일이 되죠. 그죠? 어, x분의 일이 됩니다. 일. 자, 여기 이렇게 돼. 이런 식으로 고치십니다. 됐죠? 자, 는 일단 여기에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y는 x분의 일이잖아. 아, 그러므로 다시 여기는 y 곱하기 y 바가 되는 것이 됩니다. 자, 는 y 곱하기 y 바는 뭐죠? x가 되죠. 곱하기. 그죠? 어, 이 곱하기가 이제 헷갈리니까 이건 살짝 지우고 요렇게 딱 되지. 결국은 y 곱하기 x가 되는 거지. 두 근의 곱이 되는 거죠. 두 근의 곱은 얼마죠? 뭐 일이잖아. 그죠? 이렇게 일, 일, 여기서도 알 수 있고 일. 이렇게 해서 어, 답은 일이 됩니다.